나이를 먹는다고 모두 어른이 되는 건 아닙니다. 경험을 통해 관계의 의미를 다르게 바라보게 되고 말과 행동에도 점점 더 신중해지는 것이 성숙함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젊을 때는 잘 보이기 위해 애쓰고 맞추는 관계에 익숙했다면 시간이 지나면서는 나를 잃지 않는 방식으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관계는 결국 거리와 태도의 균형에서 비롯됩니다. 누군가에게 맞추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어떤 말을 할지보다 어떤 말은 하지 않아야 할지도 생각해야 할 시점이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보이는 인간관계의 진실과 진짜 어른이라면 갖춰야 할 예의에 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나이 들어서야 알게 되는 인간관계의 진실 5가지. 1. 모든 걸 맞추다 보면 결국 나를 잃게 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맞춰주려는 마음은 관계 초반에는 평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방적인 배려가 반복되면 점점 감정은 눌리고 나만의 기준은 사라지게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나 없는 관계가 되어버리고 결국은 스스로에게서도 멀어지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관계는 조화이지 희생으로만 유지되는 건 아니라는 걸 나이가 들수록 더 절실히 깨닫게 됩니다. 2. 참는다고 관계가 더 좋아지진 않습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않고 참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쌓인 감정은 결국 다른 방식으로 튀어나오기 마련입니다. 말하지 않은 서운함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감정의 거리로 이어지고 관계 자체가 멀어지게 됩니다. 오히려 적절한 시점에 진심을 담아 말하는 용기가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3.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은 결국 무너집니다. 오래된 정이나 미련으로 관계를 붙잡고 있어도 마음이 떠난 인연은 자연스럽게 이어지지 않습니다. 억지로 이어가는 관계는 피로만 남기고 언젠가는 감정적으로도 한계가 찾아오게 됩니다. 끊어낸다고 해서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며 흐름에 맡기고 거리를 두는 것도 필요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4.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 누구와도 잘 지내야 한다는 생각은 오히려 나를 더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그 안에는 나와 맞지 않는 사람도 당연히 있기 마련입니다. 모든 관계를 붙잡기보다 나와 잘 맞고 편안하게 이어지는 인연을 선택하는 것이 더 건강합니다. 관계에도 분명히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5. 겉모습보다 뒷모습이 그 사람을 말해줍니다. 말이나 태도는 겉으로 얼마든지 꾸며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드러나는 뒷모습, 즉 보이지 않는 순간의 태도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여줍니다. 겉으로 친절해도 뒤에서 다르게 행동한다면 결국 그 이면이 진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을 볼 땐 겉보다 뒤를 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어른이라면 반드시 갖춰야 할 예의 5가지. 1. 사적인 경계는 스스로 지킵니다. 가깝다고 해서 무엇이든 물어보고 말해도 된다는 생각은 성숙한 태도와 거리가 있습니다. 현명한 어른은 타인의 침묵과 거리감을 존중할 줄 알고 묻지 않아도 되는 말은 삼갈 줄 압니다. 보이지 않는 선을 지키는 태도는 오히려 깊은 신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2. 책임지지 못할 말은 삼가합니다. 순간의 호의처럼 들리는 말도 상대에겐 기대와 약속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말을 하기 전 내가 그 말을 지킬 수 있는지 먼저 돌아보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말보다 책임이 먼저이며 지킬 수 없는 말은 애초에 하지 않는 것이 진짜 배려입니다. 3. 과거를 꺼내기보다 현재를 존중합니다. 과거 이야기를 가볍게 꺼낸 농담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지난 일이라도 상대에겐 여전히 감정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른이라면 굳이 말을 꺼내기보다 지금 이 순간을 편안하게 만드는 대화를 선택할 줄 알아야 합니다. 4. 조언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이 앞서더라도 먼저 해야 할 건 조언이 아닌 공감입니다. 해결책보다 그랬구나, 마음 고생 많았겠다라는 말이 더 깊은 위로가 됩니다. 상대의 입장을 먼저 이해하려는 태도가 진짜 어른스러운 말하기 방식입니다. 5. 기쁨을 나눌 땐 방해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좋은 소식을 전할 때 그 감정을 깎아내리는 말은 피해야 합니다. 운이 좋았네, 곧 힘들어질 것 같은 말은 상대의 기쁨을 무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짧게라도 축하와 응원의 말을 건네는 것이 관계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